지난 주말 린우드 인근에서 셰리프 두 명이 흑인 용의자에게 서른세 발의 총격을 가해 용의자가 숨졌습니다. 흑인 커뮤니티는 법무부의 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자입니다.
열한 시쯤 엘에이 카운티 린우드 지역에서 셰리프 두 명이 흑인 용의자에게 서른세 발의 총을 난사해 사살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을 고스란히 담은 감시카메라 동영상이 공개됐고 흑인 커뮤니티는 분노하며 법무부의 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즉사한 흑인 용의자는 스물여덟 살의 세 자녀를 둔 니콜라스 로버슨으로 밝혀졌습니다. 경관 한 명은 로버슨을 향해 열여섯 발, 다른 한 명이 열일곱 발을 쐈습니다. 셰리프로 근무한 지 각각 일 년 십팔 개월 차였던 이들은 모두 필드 근무에서 제외된 상태입니다. 사건 발생 당일 밤 사건 현장에서는 로버슨의 유가족을 비롯한 흑인 커뮤니티 수십 명이 팻말을 들고 경관의 과잉 진압에 항의했습니다. 논란이 커질 조짐을 보이자 셰리프국은 다음 날 곧바로 기자회견을 열고 당시 상황을 담은 감시카메라 동영상과 구일일로 들어온 신고 전화 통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It's a striped blue shirt. I think it had like blue and white and like, like different shades of blue on it. And then he shot one right in front of our house. We thought it was fireworks, and then my mom looked out the window and he had a gun shooting straight in the air.
셰리프국은 로버슨이 주거지역에서 허공을 향해 총을 대여섯 차례 발사한 데 이어 로버슨은 무기를 내려놓고 멈추라는 경관의 지시에 따르지 않고 계속해서 사람들이 많은 쇼핑가 상점으로 움직이면서 경관을 향해 총을 겨눴기 때문에 총격으로 제압할 수밖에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스티브 카츠 셰리프국 캡틴은 경관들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로버슨이 손에 총을 든 채 소리를 지르고 길거리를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등 매우 불안정한 상황이었다며 주유소와 길거리의 시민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했다고 밝혔습니다. 셰리프국은 사건의 목격자나 당시 모습을 담은 동영상이 있는 경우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최근 시카고 경찰국의 백인 경관이 흑인 십 대 절도 용의자인 라퀸 맥도날드에게 열여섯 발의 총격을 가해 숨지게 한 사건으로 시카고 경찰청장이 사임하는 등 경찰의 인종차별적 과잉 진압에 관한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